자, 이제 구십육 페이지 미분 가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자, 미분 가능이라는 것은 x는 a에서 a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는, 즉 앞에서 배웠던 그러니까 미분의 정의, 그죠? 미분 x는 a에서의 미분계수의 정의, 거, 그걸 가지고 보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우리 앞에서 했던 거죠. 계속 fa 요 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인 거고, 즉 limit x가 a로 갈 때, 그쵸? x 마이너스 a분의 f x 마이너스 fa 요 값이 존재한다는 거야. 뭘로? f prime a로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죠? 즉 이게 바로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라서 이 x는 a에서의 미분 가능은 사실은 요 의미도 내포하고 있는 거야. 이 안에서 자 보시면 limit h가 영의 우리가 극한값이 존재할 때 그거 존재 여부를 따지려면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된다 했어. 그치? 그래서 좌미분계수, 얘는 좌미분계수라고 하는 거야. 영의 왼쪽에서부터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게 좌미분계수. 그 다음 limit h가 영의 오른쪽에서부터 다가가는 우미분계수가 서로 같다는 얘기야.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이게 극한값이 사실 존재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 이 내용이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는 교육 과정에서 지금 현재로는 좀 빠져있긴 하지만, 자, 뭐라고? 얘가 좌극한의 내용인 거야. 좌미분계수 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 이럴 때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음. 자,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그래프상으로 좀 살펴보면, 예를 들면 이제 뭐 이런 부드럽게 연결되는 그래프가 있다 치자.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는, 자, 여기 요 그래프가 있어. 그랬을 때 이 점을 x는 a라고 했을 때 좌미분계수라고 한다면 이 x의 왼쪽에서부터 점점점 다가올 때 이 그래프가 기울기가 이 평균 변화율이 이런 식으로 바뀌고 있다가 점점점 다가오니까 이 순간에는 딱 요 점, 이 A점, 이 순간에는 이런 그래프의 기울기를 따지게 되, 나오게 되겠지. 그죠? 자, 그러면 오른쪽에서부터 점점점 다가온다 하면 뭐 이런 기울기가 계속 나올 텐데, 그죠? 이 A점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다가가는 거야. 요 점과 두 개를 이어, 두 점을 이어, 두 점을 이어. 그럼 점점 점점 어디에 마찬가지로 여기에, 그쵸?
좌미분계수 왼쪽에서 왔을 때의 그 접선의 기울기랑 오른쪽에서 왔을 때 이 접선의 기울기가 완벽하게 일치되는, 자, 이렇게 부드럽게 지나가는 이 곡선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음, 접선의 기울기, 이것을 바로 어, 미분계수라고 하고, 이게 존재할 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이 존재할 때 이것을 어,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그래프상으로는 아, 어떤 점에서 부드럽게 연결된 이 곡선에서 여기서 왼쪽에서 온 접선의 기울기와 오른쪽에서부터 다가온 이 접선의 기울기가 일치할 때, 그죠? 이것을 미분 가능하다라고 그래프에서 알 수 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배웠으면 그럼 이 미분 가능과 연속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 그러니까 미분이 지금 어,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니? 라고 물어볼 땐 항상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생각해서 어, 두 개가 일치해야 미분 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 그러면 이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면 그 x는 a에서 모두 연속일까? 거기에 대한 의문을 갖게 돼. 자, 뭐라고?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면 x는 a에서 연속일까? 요거에 대한 물음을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이 미분 가능 앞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다시 또 미분계수 써주면, 자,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a 이렇게 갔잖아. 얘가 바로 f prime a로, 그죠? 같다라고 했어. 그러면 봐라, 이건 어, 앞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이것은 극한값이란 말이야. x, x 마이너스 a분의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존재했다는 얘기 아니야. 극한값이. 즉 x가 a로 간다는 것은 영으로 가고 있고, 이게 극한값이 얘가 존재했다는 얘기는 분자가 반드시 영에 수렴해야 된다는 얘기. 요 값이 뭐가? 요 값이 뭐? 요 값이 영에 수렴한다는 얘기야. 다시 얘기하면, 그쵸? 영, 영분의 분모가 우리 그 극한의 성질에서 limit 이거 있었잖아. limit 뭐 x가 뭐 a로 갈 때 뭐 지엑스분의 뭐 에프엑스가 있을 때 얘가 알파로 수렴했어. 그런데 분모에 얘가 영이면, 그죠? limit 값이 영이면 얘도 반드시 영에 수렴해야 된다. 배웠지? 그래서 그 내용이 또 들어오죠. 자, 그래서 분모가 분모가 영에 수렴하니까 이 분자도 반드시 영에 수렴해서 x가 a로 갈 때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에프에이가 영이므로, 그죠? 얘가 영이니까 결국 이 F, limit x가 a로 갈 때, 그죠? 요렇게 a로 갈 때 이 에프엑스는 에프에이와 같다는 얘기야. 즉 극한값이 a로 갈 때 그 함수값하고 같게 되면 이게 바로 뭐라고? 요거이면 x는 따라서 x는 a에서 연속이다. 뭐가? 에프엑스가 연속이다. 이것을 알 수 있게 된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왜? 영분의 영꼴이 수렴해야 하니까. 얘가 영이면 수렴하면 반드시 영이니까 요 값이 반드시 영이려면 한 줄 더 써? 그래. 얘가 반드시 영이려면 이렇게 되는 거죠. F limit x가 a로 갈 때 이 에프엑스는 그것의 함수값인 에프에이로 수렴합니다. 그쵸? 극한값이 함수값과 같음으로, 극한값이 함수값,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음으로 x는 a에서 뭐한다? 따라서 x는 a에서 연속임을 알 수가 있다 이 얘기야. 그래서 결론 뭐라고? x는 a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는 뭐라고? x는 a에서 반드시 연속이다. 요걸 알 수 있었다는 얘기야. 됐죠? 그러면 역으로, 자, 이거 지우고 빨리 쓰세요. 자, 지우고 역으로, 자, 어떻게 되느냐 이 얘기인 거야. 이번엔 x는 a에서 연속이면 연속이면 x는 a에서 미분 가능할까? 자, 여기에 대한 물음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예를 들면, 자, 요렇게 x는 a에서 연속인 그래프 중에 이런 그래프가 있죠. 에프엑스가 절대값 x라는 이런 그래프는 사실 이렇게 뾰족한, 뭐 이제 절대값 그래프니까 뾰족하게 기울어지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럴 때 이제 얘는 연속인 게 확실하지. 그래프 그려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잖아. 자, 볼까요? x가 영보다 클 때는 자, 일이고, 그래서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이어서 요 값이 일이면 요 값이 일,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연속인 건, 모든 점에서 연속인 건 확실해. 그럼 이제 이 x가 영에서를 한번 볼 거야. 영에서 미분 가능한지 봤더니 미분 가능.
영에서 자, 미분 가능성을 한 걸 봤더니 자, 좌미분 계수를 먼저 살피라 했어. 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어, h분의 f 영 플러스 원래 h 마이너스 에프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얘는 h분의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h 우극한 먼저 따져볼 거야. 우극한. 그럼 얘가 h로 들어가는데, 그죠? h로 영 플러스 h니까 h로 들어가는데 h보다 조금 더 위에 값인 거야. 자, 이거 먼저 계산을 먼저 하고서 우극한 들어갈게. 영 플러스 h 하면 몇이니? 얘가 절대값 h 이렇게 되고 영이 되면 빼주니까 영이어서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우, 우극한 먼저 해보면 에이치 영의 우극한. 그럼 얘가 영보다 조금 더 큰 쪽에서 가기 때문에 영은 아니라 둘을 약분하니까 결국 일이 되는 거지. h분의 h는 일이 돼. 자, 그 다음 좌극한 여기서 자, 좌극한 어디 위에 좀 쓸게. 여기다 limit h가 영의 좌극한으로 가면 h분의 마이너스 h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에 수렴해서 결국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게 된다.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일치하지 않아서 얘는 x는 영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 얘기인 거야. 그래서 결론. 자, x는 a에서 연속인 함수는 함수가 모두 미분 가능하지 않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좋아요. 그럼 그래프상으로 한번 살펴볼게. 얘는 x의 자, 좌미분 계수라 해도 어차피 일 차 함수니까 이것의 접선의 기울기는 똑같이 이게 될 것이고, 그쵸? 그래서 우미분 계수는 또 양수인 일이 될 것이야. 그러니까 아까 좌미분 계수인 마이너스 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우미분 계수인 플러스 일, 두 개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야. 어떤 점에서? x가 영인 이 뾰족한 점에서는 좌미분 계수, 우미분 계수가 일치하지 않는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나면 자, 결론. 결론 보시면 미분 가능한 것에 이제 정의는 해석이 됐고, 자, 연속이면 모두 미분 가능하진 않고, 그죠? 미분 가능한 것은 모두 연속이더라. 이렇게. 연속이면 미분 가능에 다 포함되진 않아. 그죠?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진 않지만 미분 가능한 것은 모두 연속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표기할 수 있고, 그렇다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그 그래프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야. 빠르게 필기. 자, 미분 가능하지 않은 그래프를 좀 살피면 이런 내용이야.
제일 먼저 방금 했던 것처럼 미분 가능한 미분 가능한 그래프는 부드럽게 연결되는 곡선들, 이런 것들, 곡선, 부드럽게 연결되는 이런 곡선들을 미분 가능한 그래프라고 하면, 미분 가능하지 않은, 그죠? 미분 가능하지 않은, 불가능한 그래프는 제일 먼저 연속이지만 꺾인 거, 요렇게 꺾인 거. 그 다음에 자, 일 번 꺾인 거, 꺾인 뾰족, 뾰족, 뾰족이라고 할까? 뾰족, 뾰족한 그래프. 자, 이제 두 번째 그래프는 뭐가 있냐면 끊어져 있는 불연속인 그래프. 이렇게 해서 끊어져 있는, 뭐 이렇게 끊어져 있는 연결되지 않는 그래프, 불연속 그래프, 연속 그래프. 삼 번. 그쵸? 당연하게 자, 부드럽게 연결됐지만 어떻게? 불연속, 얘도 불연속인 이런 그래프들이 자, 미분 가능하지 않은 불가능한 그래프이더라. 이해됐죠? 그래서 우선 전체적으로 내용이 아마 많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어, 또 뭐 이제 모양을 한번 살펴보면, 그 많지 않으니까 이 그래프 한번 그려 놓으세요. 또 하나는 뭐 생각, 상상할 수 있으려면 당연히 사 번 어, 연속이지만 이런 거, 뭐 연속이지만 이렇게 뾰족한 거, 아까 그 뾰족에 들어, 들어갈 수 있겠다. 그치? 얘가 뾰족의 한 범위야. 범주. 오 번 뭐 이런 것도 있겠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뾰족해. 이 부분에서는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나올 테고 좌, 좌 왼쪽에서 오려면 이렇게 올 것이고 오른쪽에서 오려면, 그쵸? 오른쪽에서 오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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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거 아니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일치하지 않겠죠. 기울기가 다르잖아. 그치? 그래서 뾰족한 요런 그래프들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정리 한번 해두세요. 좋아요. 자, 이제 그리고 나면 다음 페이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